자, 이번에는 발전기를 한번 볼 텐데, 발전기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전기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음, 무슨 원리를 이용해서 역학적 에너지를 이용한, 즉 전자기 유도 원리를 이용하면 어, 코일과 자석, 자석과 코일 사이의 어떤 움직임을 통해서 자기장 변화만 만들어줄 수 있다면 뭐 할 수 있을 것이다? 전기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고, 우린 그걸 뭐라고 부른다? 발전기다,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발전기는 결국은 전자기 유도의 원리를 이용하는 겁니다. 한번 봅시다. 자, 왼쪽에 N극이 있고 자석으로서 오른쪽에 S극이 있으니 기본적으로 지금 어떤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자기장이 형성이 돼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도선이 이 N과 S에 대해서 이렇게 수평하게 이렇게 도선이 돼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자기장이 이렇게 형성이 돼 있으니 사실 요 코일 내부로 자기장이 들어갈 수는 없죠. 그러니까 요 그림에서 쌤 손처럼 이렇게 만약에 손이 있다면 선생님 손바닥으로 이 화살표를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돼 있으면 사실상 손바닥 내부로는 자기장이 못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코일을 이렇게 돌리면 돌리면 내 손가락과 내 손바닥과 이 화살표가 딱 정면으로 마주하게 되죠. 이게 자기장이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영 도 각도를 이루고 있다가 이렇게 돌아가서 화살표와 수직한 각도가 되면 손바닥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결론은 요 도선 내부 있죠? 요 도선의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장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이 자석 안에서 코일이 뺑글뺑글 돌아가니까. 그러면 자기장이 변화해서 뭐가 발생된다? 전류는 아마 지금 화살표 오른쪽 가는 게 증가하겠죠? 없던 게 생기니까. 그럼 유도자기장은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만들어주지 않겠습니까? 유도자기장이. 그러면 이렇게 유도자기장 생겨서 코일엔 이런 모양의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합시다. 자석 안에서 코일을 돌리면 어쨌든 움직임이 생길 거고 자기장 변화가 만들어지니까 전류가 발생을 한다. 결국 운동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꾼다. 무슨 원리 이용해서? 전자기 유도 원리를 이용해서.
자, 연습 문제 일 번 한번 봅시다. 그림은 발전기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돼 있고, 선생님이 아까 뭐 각도가 영 도니 했던 거 있죠? 그게 요 모양이잖아요. 지금 왼쪽에서 자기장이 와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는데 이렇게 되면 내부를 통과할 수 없게 되잖아요. 그런데 이 모양이 되면 어떻습니까? 정확히 화살표를 마주봄으로써 많은 자기장이 오른쪽으로 통과해서 지나갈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가에서 나로 이 코일이 회전을 함으로써 어떤 자기장이 증가하는 겁니까? 이 사각도선 내부에는 오른쪽으로 향하는 자기장이 증가하는 겁니다. 그러면 유도 자기장은 그 자기장을 상쇄시키는 방향으로, 즉 왼쪽 방향으로 뭐가 만들어지게 된다? 유도 자기장이 만들어지게 된다. 그러면 유도 자기장 만들었으니까 도선에 이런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겠죠. 그러면 이 방향으로 뭐 할 것이다? 이렇게 전류가 흐를 것이다. 그러니까 전류는 요게 기역이라면은 기역에서 니은 방향으로 전류가 흐르는 게 맞겠죠. 기역, 전기 에너지를 역학적이 아니라 역학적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로. 틀렸습니다. 나일 때 도선에 흐르는 유도전류 세기가 최대이다. 자, 보세요. 요 상태가 딱 되면 자기장이 최대가 되거든요. 요걸 넘어가면 다시 자기장이 감소합니다. 잘 봐. 자기장이 증가하다가 감소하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니까 요 나의 위치에서는 뭐가 만들어지냐면 전류의 방향이 뭐 되는 겁니까? 전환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돌아갈 때까지 흘렀던 전류 방향과 요 상황을 넘어서면 방향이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 이 상황에서는 우리 운동 방향을 바꾸려면 정지해야 하지 않습니까? 전류 방향을 전환한다는 것 자체가 전류 세기가 얼마가 된다? 순간적으로 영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근데 왜 여기 최대란 말이 나왔을까? 고쳐봅시다. 유도 전류가 아니고요. 코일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장의 세기가 바로 최대가 되는 점이 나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코일 내부를 통과하는 화살표가 가장 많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어, 틀린 말이 되는 겁니다. 뭐가 바뀐다고요? 보통 우리가 요 방향과 구십 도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때는 전류 방향이 바뀌어버려야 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전류 세기가 영이 되는 겁니다. 가에서 나로 도선이 회전하는 동안 도선에는 쌤이 얘기했죠 아까? 기역해서 니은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 왜냐? 오른쪽 향하는 자기장이 증가하니까 왼쪽으로 자기장을 만들어서 요렇게 감싸지죠. 여러분들이 보는 쪽에서 뒤쪽으로, 기역에서 니은 쪽으로 전류가 흐르니까 디귿은 맞는 말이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방금 설명했던 연습 문제 일 번에 설명했던 것처럼 지금 이 상태는 아마 구십 도 각도를 딱 이루면서 자기장이 최대가 돼 있는 상태일 겁니다. 어쨌든 전자기 유도 이용하는 거 맞고, 역학적 에너지, 운동 에너지가 전기로 바꾸는 것도 맞고, 코일에 흐르는 유도전류 세기는 일정하다. 자, 생각해봐. 선생님이 아까 코일이 회전함에 따라 가지고, 자 보세요. 요렇게 갈 때까지는 자기장 증가, 다시 요 구십 도를 넘어서면 자기장 감소. 디테일하게 들어가진 않더라도 어쨌든 자기장이 증가했다 감소했다, 전류가 오른쪽 흘렀다 왼쪽 흘렀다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실제로 전류의 흐름을 모니터링 해보면 이런 방식으로 끊임없이 전류의 세기와 방향이 바뀌는 전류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도전류 세기는 일정한 게 아니라 바뀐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답은 기역 니은입니다. 이 번 문제. 발전기에 흐르는 유도전류 세기를 증가하는 방법은 강한 자석을 쓰면 이 강한 자기장이 형성되어 있는 데서 코일이 돌아가니까 어, 전류가 더 많이 흐를 수 있죠. 코일의 감은수는 많게 해야겠죠. 회전 속도를 느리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빠르게 해야겠죠. 답은 어, 기역이 정답이 된다. 삼 번. 아까 봤던 그림이니까 바로 볼게. 코일이 회전하면 자기장 변화가 생기고 유도 전류가 뒤따른다. 전자기 유도 현상 이용했다. 운동이 전기로 바뀐다. 감은수가 많으면 센 전류가 흐른다. 회전할 때 자기장이 일정하면 전류가 흐르겠습니까? 자기장이 변해야 전류가 흐를 거 아닙니까? 오 번이 답이 된다. 사 번. 자, 그림을 한번 유심히 볼까요? 가에서 나로 갈 때가 선생님이 계속 설명하던 그림이잖아요. 여기서 요렇게 가서 요렇게 오잖아요. 그러면은 이 코일 내부를 통과하는 자기장이 왼쪽보다 오른쪽이 많잖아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향하는 자기장이 증가하니까 분명히 왼쪽으로 유도 자기장 만들겠죠. 그러면 요렇게 해서 A가 바깥쪽이니까 A에서 B 쪽으로 뭐 할 것이다? 전류가 흐르고 있을 것이다. 그런데 자, 여기서 일로 넘어오면 여기서 자기장이 최대로 많이 통과를 했는데 요렇게 누워버리니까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향하는 자기장이 감소하잖아요. 그러면 감소했으니까 내가 좀 더 만들어줘야 원래 상태가 유지가 되겠죠. 그러면 요렇게 유도자기장이니까 아랫면을 타고 들어가서 B에서 A로 나오는 쪽, 여러분들 보기에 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나오는 쪽으로 전류가 흐르니까 B에서 A 방향으로 전류가 흐른다. 이렇게 가는 겁니다.
그러면 가에서 나 과정에서 유도전류는 A에서 B, 바깥에서 안쪽으로 맞고요. 나, 다 과정에서 코일의 에이비 부분에 흐르는 유도전류 방향은 어디죠? 가나 과정에서와 반대 방향 틀렸고, 가나다 과정에서 자기장이 코일 단면을 수직으로 통과하는 면적이 일정하다. 이때가 최대잖아요. 수직으로 통과하는 면적이. 이때는 좀 작잖아요. 최대가 되었다가 또 작아지잖아요. 일정하지 않죠. 그럴 것 같으면 전류가 안 흐르죠. 답은 뭡니까? 바로 기역이 답이 되는 겁니다.